이러한 지금 상황에서 앞으로 우리 안산시 발전을 이끌 시장의 조건과 시정 능력에 대한 시민들의 기대는 예전보다 훨씬 더 높아졌다고 생각합니다. 시민의 뜻 높이 받들어서 안산 경제 재도약, 안산 대전환을 이루기 위해 다, 다가오는 유월 일일 전국 동시지방선거에서 안산시장에 출마하겠습니다. 안산의 첨단산업, 문화예술 관광체험, 클러스터 조성을 통한 중견기업 유치와 함께 강소 중견기업 육성 정책을 통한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산 스마트허브의 노후된 기반시설 재정비 및 대부도 관광특구 조성 확장을 통한 맞춤형 일자리 정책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GTX-C 노선 확장과 신안산선 자이역 연장 및 케이티엑스 초지역의 조속한 완공 지원을 통해서 시민들의 교통복지 향상을 추진하겠습니다. 청년에게 창업 공간 및 임대주택을 지원하며 도시재생사업을 통한 주거복지 지원의 중점 정책을 펼치겠습니다. 또한 수도권 서남부 최고의 안산 종합병원 건립을 추진하여 안산 시민의 의료 지원 확대 및 사회복지 향상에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민들의 다양한 의견을 종합해서 도시 가치를 획기적으로 높일 수 있는 랜드마크를 조성토록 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염원을 담아서 희망과 기회가 넘치는 안산시를 만들 것을 약속드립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